보세요. 자, 2차 부등식 한번 풀어볼게. 다음 연립부등식을 풀어봐라. 이렇게 돼 있네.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요거 풀어보자. 이거 뭐 부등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얘 일단 0이 되는 값 찾아야지. 인수분해 하세요. 이렇게. 그렇죠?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하는 게 가장 빠르지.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0이 되는 값을 갖다 써놓는 거야. 작은 거, 큰 거. 그래서 0보다 작을 때는 작은 것보다 크고 큰 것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지. 왜 그런지 알죠, 이제. 그지? 그래프를 갖다 아직도 익숙하지 않으면 그려봐, 이렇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5야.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구간이니까 이렇게 찾으면 돼. 됐죠? 됐어. 그 다음 얘. 또 역시 마찬가지야. x-1, x-3 그려놓고, 뭐 이건 뭐 0 되는 값 써놓고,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작은 것보다 작거나 또는 큰 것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끝나요. 그러면 얘와 얘와 공통 범위를 찾는 거야. 수직선 그려서. 이렇게. 마이너스 2, 5보다 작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얘는 1보다 작거나 같고 1을 여기 있겠네. 이렇게. 따라서 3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러면 공통범위 여기잖아요, 여기. 됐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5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이번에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그래서 자, 요거부터 푸는 거예요. 요거부터. 요거. 다 넘어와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역시 마찬가지예요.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 그럼 0이 되는 값 쓰는 거예요. 마이너스 1하고 2. 0보다 클 때는 작은 것보다 작거나 또는 큰 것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끝나겠죠. 됐어요? 그럼 요거 이제 요거 푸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다. 1하고 4 써놓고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작은 것보다 크거나 같고 큰 것보다 작거나 같고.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죠, 이제? 작을 때는. 따라서 얘와 얘와 공통범위 찾는 거야, 이렇게. 1, 4. 2보다는 크다. 그 다음 마이너스 1보다는 작다. 따라서 겹치는 건 요것밖에 없네. 따라서 마이너스 2보다는, 아니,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푸는 겁니다. 됐죠? 2차 부등식만 풀 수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문제. 2차 부등식, 아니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3a equal 0의 두 근이 모두 1보다 클 때 이렇게 돼 있어. 그죠? 자, 이걸 갖다 우리가 하나의 역시 얘를 함수로 놓고 그래프를 갖다 그려볼 거예요. 얘를 y로 놓고, y로 놓고. 자, 그러면 y가 0이 되게 하는 x값이잖아. 그죠? 뭐라고 불러요, 우리가 이거?
Y가 0이 되게 하는 x가 뭐라고 불러요? 이거는 x절편이라고 하죠. 즉 x축과 만나는 점이야. 그럼 이렇게 그리면 보세요. 이렇게 y가 있을 거고 얘가 x가 있는데 모두 1보다 크대. 그럼 여기에 1이 있을 거야. 그러면 얘의 그래프를 그리면 모두 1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두 점이 만나야 된다는 뜻이야. 이렇게. 이해갔어요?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이야. 됐죠? 여기까지. 그럼 이렇게 되려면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자, 외우려고 하지 말고 생각을 지금부터 잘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러한 그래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 일단 첫 번째. 얘가 두 근은 무조건 가져야 돼요. 두 근 안 가지면 이렇게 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두 근을 가지려면 일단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우리가 여기다 잘 보세요. 이 두 근이라는 말은 중근을 포함하는 말이에요. 중근을 포함하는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판별식이 그냥 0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0보다 클 때는 서로 다른 두 실근, 이 말이 들어갈 때는 우리가 0보다 크다라고 놓는 거예요. 됐어요? 그런데 두 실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중근을 포함하는 말이야. 됐어요? 우리가 중근도 근은 두 개인데 서로 중복되는 근, 즉 그걸 중근이라고 하는 거야. 원래는 근이 하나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사실은. 됐어요? 자, 첫 번째 얘를 만족해야 돼요. 왜 그런지 알겠지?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근만 가져서 되느냐? 아니에요. 야, 두 개의 근을 가졌는데 얘가 이렇게 만나면 안 되잖아. 얘가 이렇게 만나면 안 되잖아. 그죠? 됐어요? 꼭 이렇게 만나야 되잖아. 이렇게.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2를 집어넣으면 얘 여기에다가 얘를 fx라고 놓을까 그냥? 얘를 fx. 요 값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0보다 반드시 커야 돼요. 커야 돼요. 0보다 커야 돼, 일단은. 됐어요? 그럼 두 개의 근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 2를 집어넣으면 0보다 커야, 일단 어찌됐건, 여기가 1이 있는 이런 그림은 안 나타날 거야, 이제. 이런 그림은 안 나타날 거야. 왜? 이건 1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가 나오잖아. 그치? 됐어요? 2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일단 0보다 커야 돼. 그럼 이제 둘 중에 하나의 그래프로 이제 줄어든 거야. 자, 두 근은 가졌죠? 두 근은 가졌지? 자, 1번에 의해서 두 근은 가졌어. 두 근은 가졌어. 2번에 의해서 둘 중에 하나로 함축된 거야. 자, 얘 아니면 얘야. 둘 중에 하나야, 이제. 둘 중에 하나의 그래프가 된 거야, 이제. 함축됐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이 그래프도 1번, 자, 얘도 1번을 만족하고 2번을 만족하는 거야.
됐지? 됐어요? 근데 우리가 얘가 되게 하는 값을 찾아야 되잖아. 얘가 되게 하는 A 값의 범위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요. 세 번째. 얘, 두 근의 중점. 다시 가면 꼭지점의 좌표가 되겠죠? 그지? 얘, 즉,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얘가 중근. 자, 얘와 얘와의 중점이 1보다 크면 된다. 1보다 크면 된다. 1보다 크면 된다. 그러면 이제 얘가 얘로 딱 결정이 돼버린 거야. 됐어요? 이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A 값의 범위를 찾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 문제가 두 실근이 모두 1보다 작다. 여기가 작다라고 했으면 이 그림이 돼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1번과 2번 만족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반대로 뭐보다 1보다 얘가 작다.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하는 A 값의 범위를 찾아야 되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뭔 얘기인지? 됐어요? 됐지? 자, 이따 시간 줄 테니까, 자, 요거 잘 생각하고 풀어야 돼요. 알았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12-1번 봐. 이번에는 뭐라고 그랬어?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1보다 어떻다? 작다라고 했죠? 그럼 역시 마찬가지야. 자, 그럼 이제 너희들이 이제 알았어. 자, 얘를 fx라고 놓으면, 첫 번째, 얘에 대한 판별식이 0보다 어때야 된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두 근은 가져야 된다. 왜? 얘를 갖다 함수로 놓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이 여기에 있네. 얘를 y라고 놓을까요? 그러면 모두 1보다 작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제. 알파, 베타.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렇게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두 근은 가져야 된다. 됐죠, 여기까지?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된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뭐보다? 0보다 커야 돼요. 이렇게. 0보다 커야 돼요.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0보다 커야 돼요. 이렇게. 그죠? 자, 세 번째. 뭐 하면 된다, 이제? 뭐? 2분의 얼마? 알파 플러스 얼마? 베타가 마이너스 1보다 어떠면 된다? 자, 얘는 뭐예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두 근의 합이잖아. 여기서 마이너스 2a를 하는 말이야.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두 근의 합. 됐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마이너스 얼마? a분의 b. 얘를 이용하는 겁니다. 알았죠? 얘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를 이용하는 거야. 해결됐어요? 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a 값의 범위를 찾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문제 볼게요. 2차 방정식 얘의 두 근이 모두 2차 방정식 얘의 두 근 사이에 있어야 된다. 자, 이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얘의 두 근을 갖다 구해보자. 얘의 두 근. x-5, x 플러스 1이 0. x는 뭐하고 뭐예요? 마이너스 1 또는 얼마야? 5지, 그지? 이번에는 쟤의 두 근이 마이너스 1과 5 사이에 존재를 해야 된대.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프를 그리면 얘를 또 역시 함수로 놓고 그래프를 갖다 그릴 거야. y equal fx의 그래프를. 그럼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y 이렇게 x 있으면 마이너스 1과 5 사이에 이렇게 존재를 해야 된대. 이렇게. 이렇게 존재를 해야 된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역시 첫 번째 마찬가지네. 뭐 해야 된다? 두 근이 존재해야 된다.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된다? 이번에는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도 0보다 커야 되고 뭐를 집어넣어도 5를 집어넣어도 0보다 커야 된다. 이번에는. 됐죠? 근데 이 두 개 갖고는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두 개는 동시에 만족하는데 볼게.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5야. 알파, 베타가 여기에 있어요. 자, 그럼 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도 플러스가 나오고 이거 이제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5를 집어넣어도 플러스가 나오잖아. 근데 이렇게 두 근 사이에 존재하지 않잖아요. 됐어요? 그래서 이거 갖고 안 된다. 하나 더 해야 된다. 뭐 중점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뭐보다 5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1과 뭐 사이에 5 사이에 두 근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해결됐어요? 됐죠? 자, 그러면 바로 그 밑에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밑에 문제도. 보세요. 얘의 두 근이, 이게 무슨 뜻이야? 얘의 두 근이 뭐와 뭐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거 봐봐. 뭐와 뭐 사이에 있어야 된다? 마이너스 1과 뭐 사이에? 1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 해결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약간 좀 색달라. 잘 보세요. 2차 방정식 얘의 두 근 사이에 1이 있어야 된대. 또 역시 얘를 하나의 함수로 놓고 그래프를 그려볼게. Fx로 놓고 그래프 그립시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있어야 된대. 1이 있어야 된대. 두 근 사이에. 그러면 얘의 두 근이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두 근 사이에 이렇게 1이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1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건 하나만 해보면 돼요. 뭐냐? 이건 하나만 해보면 돼요. 2를 집어넣었을 때 음수가 나오면 끝나는 거야. 이렇게 되면 끝나. 판별식 안 해봐도 돼요. 왜? 2를 집어넣어서 마이너스가 나오는 순간 그래프는 이렇게밖에 없어요. 이렇게밖에 못 돼요. 당연히 1이 두 근 사이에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왜? 알파와 베타 사이에는 어떠한 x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뭐가 나와요? 음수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됐어, 뭔 얘기지? 그럼 음수가 나오면 이거는 판별식 안 해봐도 돼요. 왜? 당연히 이렇게 x축을 두 번 지날 수밖에 없어요. 두 개를 지날 수밖에 없어. 됐어? 그리고 1이 알파와 베타 사이에 놓일 수밖에 없는 거야. 따라서 얘는 판별식 안 하고 얘는 그냥 2를 집어서 뭐만 음수가 나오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됐어요? 됐냐?
네.
자, 이 문제도 보세요, 그러면. X에 대한 2차 방정식 얘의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1이 있을 때. 그럼 이건 뭐만 해보면 된다? 얘를 fx라고 놓으면 뭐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뭐보다 0보다 작으면 끝난다 이런 얘기야. 이렇게 작으면 끝난다. 됐죠? 그러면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1이 놓여 있을 수밖에 없는 거다. 됐죠? 자, x에 대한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 알파 베타가 얘를 만족해야 돼. 얘를 성립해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얘를 fx라고 놓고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2. 그 다음 여기 1이 이렇게 있는데 한 근은 자, 알파와 베타가 얘와 얘 사이에 놓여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야. 이렇게. 이해 갔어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얘는 이러한 그림이 나오려면 이건 이것만 해보면 돼요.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고? 음수가 나오고 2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돼요? 플러스가 나오면 이 그림밖에 없어요. 판별식 안 해도 돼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서 마이너스가 나오는 순간 두 점을 지날 수밖에 없는 거고. 됐어요? 2를 집어넣어서 플러스가 되면 결국은 얘는 알파와 베타 사이에 마이너스 2가 놓여 있는 거고요. 놓여 있는 거고. 1은 요 베타보다 큰, 아니, 1이라는 놈은 요 베타보다 큰 쪽에 놓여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 뜻이에요. 따라서 얘는 어떻게 하면 된다? 뭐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음수가 나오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뭐를 집어넣었을 때 2를 집어넣었을 때 0보다 큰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A 값의 범위를 찾으면 되는 거다. 자, 해결됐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보자. 얘의 두 근이 2차 부등식, 얘의 해의 범위에 존재한대. 이거 2차 부등식 풀어야 되겠네. 이 해를 구해야지. 요 범위 안에 존재를 하려면. 요거 뭐예요? 얘가 0이 되게 하는 거 찾아야 되니까 x-1, x 플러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하고 뭐가 있어요? 1. 됐죠? 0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할 때는 작은 것보다 작거나 또는 큰 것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 됐죠? 다시 한번 이거 무슨 얘기예요? 이런 얘기예요. 두 근이. 자, 두 근이. 요 범위 안에 존재를 해야 된대. 요 범위 안에 존재를 해야 된대. 요 범위 안에. 됐어요, 뭔 얘기지? 됐어요? 단 두 근의 부호는 서로 다르다 라고 했으니까 결국 이런 경우는 없는 거야. 자, 여기서 두 근의 부호는 서로 다릅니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하고 1이 있는데 둘 다 다 1보다 큰 쪽에 있다든지 둘 다 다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에 있다든지 이거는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하나는 어떻게 해야 되고, 하나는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에서 하나는 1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존재를 해야 된다. 이런 뜻이야. 이렇게. 이렇게. 두 근이 이렇게 돼야 된다. 이런 얘기야. 이렇게. 그럼 이러한 그림이 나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얘를 fx라고 놓으면 어떻게 해야지 이런 그림이 나오겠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도 뭐가 나오고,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도 뭐가 나오고, 마이너스가 나오면, 됐어요? 두 근이 요 사이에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지. 됐어요? 따라서 이건 뭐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을 때, 요 사이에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을 때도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그 다음 뭐를 집어넣어도 2를 집어넣어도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요걸 동시에 만족하는 A 값의 범위를 찾으면 이 정답은 구해져요. 이해하세요? 무슨 얘기지? 자, 보세요. 자, 이걸 갖다 책에 있는 뭐 이거일 때는 뭐 이거 외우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알았어요? 무슨 얘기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됐죠? 됐어요?